반갑습니다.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 벌써 한 주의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맡겨주신 시간들 잘 보내게 하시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말씀 묵상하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 솔로몬의 불안한 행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할 거예요. 목사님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에 걸쳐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완성하였습니다. 솔로몬 왕은 그가 원하는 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보내주었던 두로왕 히람에게 갈릴리에 있는 스무 개의 마을을 주었습니다. 히람은 두로에 와서 솔로몬이 준 마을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마을들은 그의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히람이 말했습니다. 나의 형제여, 그대가 나에게 준 마을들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람들은 그 마을들을 쓸모없는 땅이라는 뜻으로 가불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에게 보낸 금은 전부 다하여 백이십 달란트였습니다. 솔로몬 왕은 일꾼들을 불러 모아 성전과 왕궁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은 일꾼들에게 밀로와 예루살렘 성벽 쌓는 일을 시켰습니다. 또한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성을 다시 쌓는 일도 시켰습니다. 옛날에 이집트 왕이 게셀을 공격하여 점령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집트 왕은 게셀을 불태우고 거기에 살던 가나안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성을 자기 딸의 결혼 선물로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게셀과 아래쪽 벳호론과 바알랏과 유다 광야에 있는 다드몰을 세웠습니다. 솔로몬 왕은 또 곡식과 그 밖의 물건을 저장해 둘 수 있는 성과 전차를 두는 성과 전차 모는 군인들을 위한 성도 세웠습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모든 땅에 원하는 것을 다 지었습니다. 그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 곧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들이 남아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들을 노예로 삼아서 일을 시켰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도 노예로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는 어느 누구도 노예로 삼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솔로몬의 군인, 신하, 장교, 전차지휘관, 전차병으로 일했습니다. 솔로몬이 맡긴 일을 지휘하는 감독은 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감독하였습니다. 파라오의 딸이 다윗성에서 왕궁으로 옮겨왔습니다. 그 왕궁은 솔로몬이 이집트 왕의 딸을 위해 지어준 것입니다. 솔로몬은 밀로를 건축하였습니다. 솔로몬은 한 해에 세 번씩 자기가 여호와를 위해 쌓은 제단 위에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화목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놓인 향단에서 향을 피웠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성전 짓는 일을 마쳤습니다. 솔로몬은 에돔 땅 홍해 해안에 있는 엘랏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히람 왕은 바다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뱃사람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히람은 그 사람들을 솔로몬에게 보내어 솔로몬의 신하들을 돕게 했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의 배를 타고 오빌에 이르러 금 사백이십 달란트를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습니다. 아멘. 우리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오늘 솔로몬은 우리가 보기에 정말 예의 없고 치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을 향하여 또 하나님을 향하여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상에서 말하는 손절해야 하는 사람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솔로몬의 모습이죠. 솔로몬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지을 때 가장 많이 도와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백향목 나무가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 필요한 모든 백향목 나무는 이 히람이 모두 제공해 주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히람이 쓸모없는 땅이라고 여길 만큼 좋지 못한 땅들을 주었어요. 히람은 백향목도 잣나무도 금도 잔뜩 주었는데 솔로몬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읍 이십 개 좋아 보이는 것을 주었지만 히람이 보기에 쓸모가 없어 보이는 땅을 줬던 거죠.
또한 하나님께 대하여 보인 태도는 물론 하나님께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긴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행하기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하는 태도를 보여요. 솔로몬은 자기의 재물과 군사와 힘을 보관할 성을 짓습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라고 했었던 이방 사람들을 사용해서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사람들을 노예로 사용해서 건축하게 하면 좋은 거 아닌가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지난 사울 왕의 태도를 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자기의 생각으로 더 크게 성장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것이죠. 하지만 오늘 솔로몬은 자기가 더 중요해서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에게도 기쁨이 되지 못하는 행동을 보이고 맙니다. 사랑하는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솔로몬처럼 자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점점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되는 불안한 행보를 걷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쓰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만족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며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에게 또 하나님께 좋지 못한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과 우리의 이웃을 위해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하실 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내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명절, 명절 동안에는 어, 큐티는 스스로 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영상으로 만납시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